포포톡툰.
곧 설이네. 이번에도 너 시댁에서 스트레스 오지게 받고 올까 걱정이다, 야.
지영아, 안 그래도 연락하려 했는데 나 이번에는 또 어떻게 버티냐? 그놈의 서울 부심 벌써부터 지긋지긋해 죽겠다. 어떻게 매년 쉬지 않고 부심질인지 원.
그러니까 말이야. 진짜 웃기지도 않은 집안이야. 나도 서울에서 나고 자랐지만 대놓고 서울 부심 부리는 사람들 거의 못 봤는데. 그리고 서울 토박이면 뭐해? 경상도 집안인 너네보다 훨씬 떨어지는구만.
내 말이! 결혼할 때 내가 돈 2배로 더 쓴 건 애초에 기억에서 지워버렸을걸? 게다가 너도 알겠지만 내가 태어난 것만 경상도지 인생의 절반 이상을 서울에서 살았잖아? 그래서 부모님도 나도 서울말 쓰고 서울에 대한 건 빠삭한데 시어머니 말씀이 우리가 경상도인 건 절대 바꿀 수 없다나 뭐라나? 볼품제도 아니고 요즘 시대에 이게 말이 돼? 결혼하기 전에는 교양이 철철 넘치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혼인신고 하자마자 본색 드러내면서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더라. 바보같이 쉽게 믿은 내가 잘못이지 뭐.
아휴, 너네 시어머니 진심 옛날 사람이다. 누가 태어날 때부터 이마에 출신 지역 쓰고 태어난다니? 가만히 있는 시누이들이랑 네 남편도 웃겨. 시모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좀 말려야지. 맨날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냐? 시누이들은 그렇다 쳐도 네 남편은 지 와이프가 면전에서 그런 소리 듣는데 화도 안 나나? 난 듣기만 해도 열받쳐 죽겠는데.
집에 와서 내가 간곡히 부탁해도 시댁 가면 똑같이 행동해. 내 생각엔 다들 한통속인 듯. 결혼한 첫해 명절 때 얘기했던 거 기억나? 나한텐 반나절이나 걸리는 심부름 시켜놓고 자기들끼리 비싼 한정식집에서 외식했다 했잖아. 작년 추석엔 아주머님이 사온 비싼 수입과일 자기들끼리 먹으려고 머리 굴리다가 걸렸고 아직도 기가 찬다.
야, 그걸 어떻게 했겠냐? 그때 네 얘기 듣고 커뮤니티에 글 올릴까 고민했잖아. 남편이 안 도우면 너라도 참지 말고 큰 소리내. 너도 남의 집 귀한 딸인데 참고면 어떻게 사냐? 가만히 있으니까 더 만만히 보고 점점 심해지는 걸 수도 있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나 소심쟁이 답답이 성격인 거 알잖아. 게다가 하루 이틀 볼 사람들도 아니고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란 생각으로 가능하면 참고 산다. 아, 내 팔자야. 그냥 어디 멀리 여행이나 가버리고 싶다.
미친 척하고 이번 연휴에 우리 가족들이랑 캠핑이나 갈래? 설에 우리 친정 부모님이랑 애들이랑 같이 가려고 카라반 예약해놨거든. 우린 가족 수도 적고 우리 부모님은 나보다 널 더 친딸같이 예뻐하시니까 너만 괜찮으면 꼭 와.
헐, 완전 가고 싶다. 오랜만에 네 딸 예린이도 보고 싶고. 근데 명절에 어떻게 시댁을 안 가?
한번 생각해봐. 너네 시댁은 너 안 간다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맨날 너 못 빼서 안달이잖아. 정 떨떠름하면 아픈 척이라도 하든가.
진짜 그럴까? 네 말 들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볼게.
오케이. 일 잘 풀려서 우리랑 같이 편하게 놀면서 쉬면 좋겠다. 매 명절마다 너 힘들어하는 거 안쓰러워서 못 보겠거든.
알았어. 상황 보고 최대한 빨리 알려줄게. 어머님, 남편 통해서 얘기 들으셨죠? 이번 설에 못 가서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 독한 감기에 걸릴 줄은. 지금도 열이 펄펄 끓어서 죽을 맛이네요.
그래, 성철이한테 얘기 들었다. 뭐 어쩌겠니? 아프다는데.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제사를 안 지내는 일손 걱정할 일은 없다만 그래도 며느리가 명절에 얼굴을 안 비치는 건 좀 그렇구나. 나 때는 기어서라도 가서 인사드리고 했는데 말이야.
아, 그쵸. 죄송해요, 어머님. 저도 마음이 안 좋아서 남편 통해서 용돈 더 넣어보낼 테니 저녁에 맛있는 곳에서 식사하세요.
그래?
근데 그렇게까지 신경 쓰니까 괜히 뒤가 구린 게 설마 시가 식구들 보기 싫어서 핑계대는 건 아니겠지?
네? 그럴 리가요. 1년에 명절이 몇 번이나 있다고. 괜히 가서 감기 옮겨서 폐 끼칠까 봐 그래요. 전 그러시면 역시 가는 게 나으려나요?
말이 그렇단 거지. 굳이 아픔을 이끌고 억지로 오라는 거 아니다. 하여간 경상도 사람들은 남의 말 끝까지 안 듣는 거 알아줘야 돼. 아무튼 그래서 이번 설날 때는 아예 못 오는 거지?
네, 이번엔 그냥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날 좀 따뜻해지면 어머님 좋아하시는 약밥 지어서 찾아뵐게요.
그럼 이번 설은 우리끼리 보내겠군. 아무튼 나중에 보자꾸나.
네, 어머님.
헐, 미안해서 어쩌지? 예린이가 갑자기 아파서 캠핑 못 갈 것 같아.
예린이가? 많이 아파?
새벽부터 끙끙 앓더니 지금은 열이 펄펄 끓어서 남편은 옆에서 병원 알아보고 있고 난 급하게 너한테 연락하는 거야. 진짜 미안해서 어쩌지?
야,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애가 아픈데 캠핑이 문제야? 걱정 말고 얼른 애부터 챙겨.
너 시댁에서 빼내서 같이 연휴 보낼 생각에 설렜었단 말이야. 그래서 너 미안해.
이번에 나 없어서 어머님 분명 심통 났을 거라고 어제 미리 시댁에 갔거든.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혼자 쉬었더니 마음이 훨씬 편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컨디션 괜찮아졌다고 시댁 가서 명절 음식이나 실컷 먹고 오지 뭐. 내 걱정 말고 얼른 병원에 가봐.
아, 일단 예린 나아지면 또 연락할게.
오케이. 자기, 아까부터 전화를 안 받냐? 지금 어머님 댁이지? 나 지금 아파트 1층이야. 갑자기 컨디션이 좋아져서 이것저것 사들고 왔어. 마음 불편했는데 잘 됐지 뭐야? 곧 올라가니까 어머님한테 미리 말씀 좀 드려줘.
잠깐만, 뭐? 집에서 쉬지 왜 왔어? 굳이 안 와도 되는데? 지금 집에 아무도 없단 말이야. 어?
집에 아무도 없다고? 벌써 외식하러 나간 거야?
어? 맞아. 외식 왔어. 코스 요리 먹으러 와서 많이 늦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기다리지 말고 그냥 집 가서 쉬어.
그럼 집만 놓고 나도 거기로 가면 되지 뭐하러 굳이 집에 다시 가.
아이, 뭘 또 여기까지 와.
뭐야, 내가 가서 코스 요리 먹는 게 돈 아까워서 그래? 나 좀 서운해지려 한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푹 쉬라는 거지.
아니, 그냥 어머님 댁에서 죽치고 기다리지 뭐. 나만 쏙 빼고 아주 맛있게 먹고 와라.
아, 그냥 좀 가라니까. 사실 우리 오늘 집에 못 들어가. 좀 멀리 나왔어.
뭐? 아니, 밥 먹으러 얼마나 멀리 갔길래 집에 못 온대? 무슨 해외라도 나갔다니?
어, 맞아. 실은 우리 지금 일본이야.
뭐? 그냥 홧김에 해본 말인데 진짜 해외라고? 장난치지 마라 진짜.
아, 그게 엄마가 우리끼리 오붓하게 온천여행 하고 싶다고 하셔서.
와, 나한텐 비밀라고 시댁 식구들끼리 일본 여행 간 거야? 이래서 어제 아침에 급하게 부랴부랴 짐 싸서 시댁 간 거였구만. 어떻게 나만 없으면 기다렸다는 듯이 이러냐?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도 알잖아. 우리 엄마가 가족들끼리만 모여 노는 걸 좋아하시는 거.
가족? 난 가족도 아니다 이거야? 내가 자기랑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래? 전부터 나 서울 사람 아니라고 자꾸 이런 식으로 따돌리는데 어른이 돼가지고 초등학생들도 안 하는 짓 하는 거 부끄럽지도 않아?
아니, 나한테 성을 내고 난리냐? 내가 그랬어? 엄마랑 누나들이 그런 거잖아. 왜 매번 애꿎은 나한테 화풀이야?
그럼 중지 안 하고 가만히 있는 네가 잘했다는 거야? 시댁 식구들이 나 따돌리면 너라도 내 편 들어줘야지.
맨날 어머님이랑 누나들 뒤에 숨어서 책임 회피나 하고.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너 단 한 번도 내 편이었던 적 없잖아. 이래서 남편은 남의 편이라고 하는구나.
와, 내가 알아서 적당히 뒤에서 중재하는 거 너 전혀 모르는구나. 우리 엄마랑 누나들이 너한테 이 정도 대접해주는 게 누구 덕분이겠어. 가뜩이나 경상도 며느리라고 못마땅해 하는데 내가 편들면 아마 다들 더 난리칠걸? 정말이지. 너 맨날 내 사정 알지도 못하면서 덜컥 화부터 내더라. 진짜 엄마랑 누나들 말대로 경상도라 그러냐?
뒤에 숨어서 나 투명인간 취급하는 게 중재? 그리고 그놈의 경상도 소리 좀 집어치워 진짜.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지역 가지고 따지냐?
다들 서울 못 와서 날린 거 모름? 서울 정도면 지역 가지고 따져도 무죄거든.
그리고 나 경상도에서 태어나기만 했지 인생의 절반 이상을 서울에서 살았다고 몇 번을 말해. 그리고 내가 경상도면 뭐 어쩌라고? 서울은 뭐 금칠해놨어? 너랑 시댁 식구들은 내가 제일 만만하지. 어디 우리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말해보시지? 진짜 경상도 토박이들 앞에서는 하지도 못할 말들 왜 나한테만 해?
그놈의 성질머리. 네가 이렇게 윽박지르니까 내가 뭐라고 하지. 그리고 뭐? 경상도에서 태어나기만 했다고? 타고난 게 뭐 어디 가냐? 목소리 크고 성미도 불같은 게 딱 경상도 사람이구만 뭐. 너랑 얘기하면 기빨려서 진짜. 아 몰라. 우리 연휴 마지막 날에 귀국할 거니까 너 혼자 계속 기다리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그래! 어디 나 없는 일본에서 재밌게 지내봐. 난 한씨 집안 사람들 꼴 보기 싫어서 친정 간다. 맨날 집안일 할 줄 모른다면서 나한테 다 밀었지? 귀국해서 너 혼자 밥 차려 먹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다 해보셔.
뭐? 연휴 끝나도 거기 있겠다는 거야? 아니 그게 뭐 무책임한 소리야?
나 없는 집에서 행복 누리면서 사세요.
야!
엄마, 나 내일 집에 가도 돼?
엥? 갑자기? 한서방이랑 같이 오는 거야? 우리 딸 얼굴 보면 나야 좋지.
남편은 안 가고 나 혼자만. 실은 남편이랑 싸웠거든.
뭐? 소정아, 너 남편이랑 싸웠다고? 덜컥 친정으로 도망오면 못 써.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인 거 다 알면서 왜 그래? 아무리 화가 나도 평생 보고 살 사람이잖니. 네가 조금 양보해주기도 하고 그래라. 응?
그냥 가벼운 부부싸움이면 이렇게 안 했지. 엄마한테 말은 안 했는데 결혼 생활 내내 시댁 식구들이 나 경상도 출신이라면서 따돌렸어. 다들 진짜 너무하게 구는 거 상상도 못할걸? 자기들은 서울 토박이라고 대단한 줄 안다니까?
따돌린다니 그게 무슨... 자세히 말해봐 딸.
나는 무슨 종년이고 자기들은 양반인 줄 알아. 맨날 나 없을 때만 틈타서 맛있고 비싼 요리 먹으러 다니고. 이번 설에는 일정이 갑자기 취소돼서 시댁에 갔더니 이때다 싶었는지 자기들끼리 일본 여행 간 거 있지? 남편도 말로만 중재 타령하지 그냥 한마음 한뜻으로 나 따돌린다니까? 진짜 치사하고 서럽고 억울해서 더는 못 참겠어 엄마.
뭐야? 어머머, 웃기지도 않네 정말. 언제부터 그런 거야?
결혼 전에는 고상한 척 본심 숨기고 있어서 몰랐어. 그러다가 결혼하고 첫 명절 맞자마자 본색 드러내더라고. 엄마, 나 결혼 잘못한 것 같아. 맘 같아선 이혼하고 싶어 죽겠어.
처음부터 그랬다고? 남의 귀한 딸 데려갔으면 잘해줘도 모자랄 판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말을 했어야지 이거사.
난 그것도 모르고 우리 딸 결혼 생활 잘하고 있는 줄만 알았네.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지역으로 차별을 해? 너 지금 바로 짐 싸서 집에 와. 진짜 경상도가 뭔지 보여준다 내가.
뭐 어쩌게. 나 걱정해야 되는 일 생기는 거 아니지, 엄마?
넌 걱정 마라. 걱정은 그 사람들이 해야 될걸? 너 친정 오게 해서 미안하단 핑계로 오늘부터 매일 음식 잔뜩 해서 보낼 거거든. 아주 마음 가득 담아서 억수로 비린 걸로만 골라서 보내야겠다. 서울 깍쟁이들한테 경상도 사람들이 얼마나 속정 깊은지 보여줘야지. 아무튼 우리 딸 걱정 말고 엄마만 믿어.
사부인 저예요. 또 음식을 보내셨더라고요.
아이고, 잘 갔나 모르겠네. 그게 돈백이라는 상어고기인데 서울에서 먹기 힘든 음식이니 꼭 드세요.
아, 경상도에서만 먹는다는 고기 맞죠? 이런 귀한 음식 보내주시니 감사하긴 한데 저희 집 식구들이 먹기엔 너무 짜서.
아, 그렇죠. 서울 토백이들은 이런 거 못 먹을 텐데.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 그걸 몰랐네. 서울로 올라온 지가 벌써 40년 가까이 됐지만 경상도 유전자가 어딜 가겠어요? 그죠? 내일은 더 맛있는 걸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사부인.
사부인, 소정이 일 때문인 건 알지만 이제 음식은 그만 보내셔도 돼요. 충분히 사부인 마음 알고 있답니다. 사부인도 힘드실 텐데 이제 그만하시고 소정이도 얼른 집으로 보내세요. 저희 아들이 집안일은 워낙 익숙치 않은 애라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저희 딸이 아직 마음이 안 풀렸는지 도통 갈 생각이 없어서 경상도 사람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해 주세요. 대신 제가 더 정성 담은 음식들 이것저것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 아니 사부인, 그동안 보내주신 과메기랑 뭉티기 같은 음식들이 저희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낯설고 버겁더라고요. 근데 이런 음식들을 하루가 멀다 하고 보내시니 더 이상 냉장고에 자리도 없고 사부인이 보내주신 거라 버리기도 뭐해서, 그러니 음식은 이제 그만 보내시는 게.
아이고, 그러셨구나. 제가 사부인 말씀을 한참 오해했네요. 경상도 사람들이 워낙 성질이 급해서 소통이 이렇게 안 된다니까요. 기품 있는 서울 토박이 사부인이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경상도 피가 흐르는 제가 뭘 알겠어요? 그죠?
저 사부인, 어째서 자꾸 경상도 얘기를 하시는지 혹시 소정이가 무슨 얘기 하든가요?
아니, 왜요? 뭐 찔리는 거라도 있으신 분 마냥.
아니 뭐 그렇다기보단 저흰 다 서울 토박이인데 소정이만 경상도라 약간 소외감 느끼는 것 같더라고. 혹시 소정이가 그걸로 마음이 상해서 무슨 말 했을까봐 그래요. 사부인이 생각하시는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 마셨으면 합니다.
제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어떻게 아시는데요? 전 촌스러운 경상도라 직설적으로 말 안 해주시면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아휴, 제가 부족함이 많네요.
촌스럽다뇨. 그런 말씀 마세요, 사부인. 저희 가족이 경상도 며느리 차별했다고 소정이가 화난 거 아들한테 다 들었어요. 그런데 차별한 게 아니라 그냥 다르다고 말한 거거든요.
소정이가 오해한 거니 그만 노여움 푸세요.
저희 딸한테 들은 거랑 내용이 너무 다르네요. 제 딸은 쏙 빼놓고 비싼 외식하고 해외여행까지 간 게 차별이 아니면 뭡니까? 게다가 제 딸이 조금이라도 하소연하면 성질머리 급한 경상도라면서 나무라셨다면서요? 서울 사람은 화도 안 내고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사나봐요. 경상도에서 나고 자란 사람인 저는 도통 이해가 안 되네요.
사부인 자꾸 이러실 거예요? 아휴, 아니다. 제가 죄송해요. 이렇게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그러니 이제 그만하세요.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 잘 몰라서 그러는데 말이에요. 서울 사람들은 원래 그런 식으로 사과하나 봐요. 잘못했으면 잘못한 사람들이 직접 당사자한테 사과하는 게 맞지 않나요? 사부인이랑 사돈어른, 한서방 시누이들 다 직접 사과해야죠. 전 그게 도리라고 배웠는데 서울은 안 그런가요?
자꾸 지역 들먹이실 거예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사부인. 제가 대신 사과한다잖아요. 무릎이라도 꿇어라 뭐 이거예요?
필요하다면 그래야죠. 그걸 뭐 말해줘야 하나요? 답답스럽긴. 어머머, 제 말버릇 좀 봐. 경상도 사람이 이렇게 말투가 퉁명스럽답니다. 기분 나쁘게 들려도 나쁜 뜻은 없으니 그러려니 하세요.
사부인 그만하시라니까요. 아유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누구 놀리세요?
사부인이 화가 많이 나셨네. 어쩜 좋아. 제가 또 말실수를 했네. 저 때문에 화가 많이 나셨는데 이럴 때 소정이 보면 화만 돋구겠죠? 아무래도 소정이 보고 더 있으라 해야겠어요. 사부인 화가 다 풀릴 때까지 절대 안 보낼 테니 걱정 마세요. 솔직히 한서방도 나이 꽤 먹었는데 소정이 없이도 어련히 잘 지내겠죠. 안 그래요? 근데 듣기론 집에 있으면서 손 하나 까딱 안 한다던데 이번 기회에 좀 배웠으면 좋겠네.
사부인, 아니 언제까지 애 데리고 계시려고요? 가정이 있는 애인데 남편한테 돌려보내셔야죠. 지금 저희 아들 혼자 집안일 하느라 끙끙대고 있다고요.
사부인이 이리 화나셨는데 어떻게 보내나요? 절대 못 보내죠. 경상도 사람들 고지식한 거 아시죠? 교양 있는 서울 사람들은 이 고집 못 이겨요. 오랫동안 못 갈 수 있으니 그렇게 아들 걱정되시면 사부인이 챙기시던가요. 그럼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사부인.
사부인 잠시만요. 사부인!